다양한 밸브를 만나보세요. 황동 티밸브부터 호스 볼밸브까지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황금빛 모로 사십칠 황동 티밸브로 설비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튼튼한 황동 소재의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정밀한 유량 조절이 가능한 신주나비밸브, 튼튼한 니플형으로 내구성을 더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KS 인증받은 튼튼한 황동 볼밸브로 안심하세요. 일호에이 사이즈로 수도 배관에 적합하며 삼천팔백오십 원에 만나는 기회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코텍스 원터치 호스 중간 밸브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튼튼하고 사용하기 쉬운 밸브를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스마트한 선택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튼튼한 황동 소재의 육 밀리미터 호스 볼밸브로 에어, 물, PVC 연결에 적합합니다. 작업, 금형, 조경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효율적